어, 저는 대구에 사는 김은숙이라예.
오.
아, 저는 경주에서 사는 김원아입니다.
우리가 오십육 년 만에 다시 만난 쌍둥이 자매예요.
오십육 년 만에 다시 만났다고요?
네.
저기요, 아줌마. 네? 혹시 경주에 안 살아요? 아니요. 아니, 얼굴도 똑같고 걸음걸이도 똑같고 키도 똑같은데?
난 대구에서 살아요. 사람 잘못 보셨나 봐요.
느낌이 오더라고요. 아, 쌍둥이 언니 맞다 하는. 언니가 어렸을 때 입양을 갔어요. 살기가 너무 힘이 들다 보니까 한 돌 때쯤 돼가 갔는가.
저는 이제 몰랐지. 이제 부모가 있는지, 이제 형제들이 있는지.
아, 이게, 이게 뭐예요, 이게?
유전자, 유전자. 진짜 이제 형제 맞구나, 이제 이렇게 생각했어요.
엄마, 오십 년 만에 만나는 동생 데리고 왔다. 엄마 보러 왔다.
언니가 엄마한테 좀 뿌리 드리라.
엄마, 언니 왔다. 쌍둥이 언니 왔대. 언니야. 엄마, 엄마라고 한번 불러보고 싶은데 이제 처음 불러보네. 엄마, 엄마 보고 싶어. 엄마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이거 손 놓지 말고 이제 떨어지지 말지. 응.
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재.
응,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응.